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지을 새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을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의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새하늘과 새 땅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의 결론 부분입니다. 어마어마한 스케일을 보여주었던 이사야서의 결론이 새하늘과 새 땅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신약성경에 요한계시록 가장 마지막에 있지 않습니까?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역시 새하늘과 새 땅을 이야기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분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완전하게 이루어질 새하늘과 새 땅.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당신의 구속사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이미 새하늘과 새 땅 아래 살고 있습니다. 완전하지는 않지만 새하늘과 새 땅이 분명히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이 완성을 향해서 가고 있는 어느 지점에 우리들이 끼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 인간은 어둠과 파멸, 슬픔과 저주, 영원한 심판 외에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의를 성취하신 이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믿기만 하면 모든 인생은 구원을 받고 새 생명의 삶을 시작할 수 있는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열렸단 말입니다. 이제는 믿지 않음이 우리에게 저주이지 우리가 지옥을 면할 수도 있고 우리가 저주와 파멸을 피해 갈 수도 있습니다. 거부할 수 없는 저주가 아닙니다. 이제는 죽음까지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호령하며 살 수 있는 새하늘과 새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것이 어디서 시작되어집니까? 예배에서 시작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십육 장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참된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배가 중요합니다. 예배가 살면 우리의 인생도 삽니다. 예배가 살면 모든 것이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예배가 살면 우리의 인생이 살고 우리의 영혼이 살고 우리의 가정이 살고 결국 예배가 살면 한 사회도 구조적으로 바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기독교가 백삼십여 년 전에 들어오고 이렇게 자유 대한민국, 문화, 예술, 다양함들이 대한민국이 전 세계를 이끄는 문화 강국이 되지 않았습니까? 경제도 일어났고 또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진보와 발전, 이렇게 예배가 시작됨으로 말미암아 대한민국 사회가 바뀌어진 것처럼 복음이 들어가는 곳들마다 새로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마치 신천신지 개벽이 이루어진 것처럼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지금 현재 여기 이 모습만을 보고 있습니다. 단편적으로 우리 시대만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역사를 한 줄로 쫙 펼쳐놓고 평면적으로 볼 수 있다면 기독교 복음이 들어가고 그곳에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드리기 시작하고, 시작은 참으로 미약하고 아무것도 변화되는 것이 없어 보이지만 사실 뒤쪽을 보면 참으로 창대하고 처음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어마어마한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중요합니다. 참된 예배의 핵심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사야서 육십육 장을 들어가면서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을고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온 우주 그 모든 곳이 예배 공간이 되어진 겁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사 장에서 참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 이렇게 말하며 예루살렘도 아니고 사마리아도 아니다. 오직 예배하는 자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당신이 영원한 제물이 되어서 십자가에서 바쳐지고 하나님이 우리 모든 사람들을 당신의 자녀로 받아주셨고, 그래서 어디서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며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이제 예배할 수 있는 그 시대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예배가 중요합니다. 예배가 시작은 보잘것없어도 예배를 통해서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이 만들어집니다. 예배가 가장 먼저 바꾸는 것은 우리의 마음가짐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바뀌어지고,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의 언어, 우리의 생각들, 우리의 행동이 하나하나 바뀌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가운데서 결국 우리의 인격도 바뀌어지게 되어지고, 인격이 바뀌어진 그 삶 속에서 환경 역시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혼한 사람의 이십 년과 결혼하지 않은 사람의 이십 년은 같은 세월을 보냈다 할지라도 굉장히 다릅니다.
저 역시 결혼한 지가 이제 이십사 년 정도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아직도 결혼하지 않은 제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 친구들과 저를 비교해보면 비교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로 달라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달라진 건 결혼하지 않은 제 친구들은 여전히 혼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늙고 추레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혼한 저는 일단 식구가 저 외에 다섯 명이 늘어나서 여섯이 되었습니다. 그 풍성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늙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추레하게 늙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또 이것뿐이겠습니까? 결혼을 통해서 참으로 아내와의 관계가 쉽지 않다라는 걸 알았고, 자식을 키우는 것이 정말 어려운 걸 알았고, 그러면서 우리 부모님들이 나를 키워내기까지 얼마나 수고하고 애썼을지를 알면서 철이 들었다고 할까요? 굉장히 성숙해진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결혼하지 않은 제 친구들을 보면 아직도 이십 대 전 청소년 때의 그 유아기적인 생각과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모습들이 있습니다. 참 속으로 철딱서니 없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여전히 그들은 과거 그대로 현재를 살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런데 저는 과거도 살았지만 현재를 살고 있어요. 언제나 새로운 날들, 새로운 시간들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미래 역시 더욱더 커지고 더욱더 복되고 더욱더 아름다울 것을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발견하는 것은 새하늘과 새 땅을 발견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께로부터 잃어버린 영혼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돌아왔고, 그 안에서 우리의 사는 삶은 세상 친구들과 세상 사람들과 별 다를 것 없이, 없이 일하고 먹고 자고 그런 평이한 삶을 삽니다마는 한 가지 다른 것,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고 또 예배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시간이 축적될수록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 우리의 살아가는 공간은 새하늘과 새 땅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고 한다면 지금 여러분이 어떤 삶을 살고 있었을까요? 여전히 똑같은 삶을 살았을 거예요. 그런데 예배가 우리를 새롭게 하고, 예배가 우리를 더욱더 경건하게 하고, 예배가 우리를 더욱더 사랑스러운 사람으로 만들었지 않습니까? 오늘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사건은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왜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크신 분입니다. 가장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죽음을 이기셨고 그를 믿는 자들에게 죽음을 이길 믿음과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세상에 모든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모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못 가졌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가졌다 하면 영원한 것, 본질적인 것을 가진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건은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것입니다. 이것은 위대한 사건입니다. 어떻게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붙잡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인생, 그 인생은 고정되어 있지 않고 계속해서 확장되어 갑니다. 결국 그가 바라보는 것, 그가 하는 것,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새하늘과 새 땅, 새로운 사회, 새로운 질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고 그 안에서 생명이 더 풍성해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각자, 여러분은 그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소비하고 오늘도 어쩔 수 없이 죽음으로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한 걸음씩 더 파멸로 나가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세상과 전혀 다른 새하늘과 새 땅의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이 믿음 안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를 살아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